오늘 엄청 만족스러워요. 이렇게 가야겠다. 가보자. 어리야. 자전거를 타고 이제 출발합니다. 앞으로 2시간, 2시간 반 정도를 더 가야 될 것 같아요. 오랜만에 자전거를 끌고 나와서 사실 1박 2일을 갈지 2박 3일을 갈지 조금 고민 중인데 침낭도 두고 위아래 우모복을 달려고 최대한 가볍게 나왔는데 날씨가 좀 좋아졌으면 좋겠어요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고. 아, 날씨가 도시 도시가 계속 나오다 보니까 차도 많고 이래서 좀 덜 재밌어요. 덜 재밌어. 오오오오 오, 어디로 가나. 여기 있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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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씨 좋다. 오, 여긴 좀 재밌는데? 와, 오, 정글 숲을 넘어가자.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. 육지대를 지나가면은 학업대가 나온다. 학업대. 네이버 지도 자전거 경로 길을 알아보고 있었거든요. 저쪽 길을 가라고 하는데 오, 여기서 길을 건너가지고 가봐야겠어요. 이렇게 가보자. 출발한 지 1시간 반 정도 됐어요. 숲속 숯가마? 저거 뭐지? 아, 그냥 찜질방이구나. 어? 아니네? 삼초 삼겹살. 맛있겠다. 삼초 삼겹살. 2인에 26,000원. 우선 가야 돼. 오늘은 기분이 좋아. 이거 좀 먹어야겠어. 귀여워. 중간중간 먹고 싶을 때마다 먹어야겠어. 다 먹겠는데 이러다가.
내가 구이를 징하게 잘할 수 있는데 아쉽구만. 캠핑장 왠지 이쪽일 것 같아. 저기네. 아. 베이사이트. 확실히 뭔가 좀 으스스한 느낌이 있네. 이게 다 벌목을 해놔가지고 사진으로 봤을 때는 이런 느낌이 아니었는데 여기 진짜 숲속 같다. 제가 요새 무서운 유튜브를 몇 번 봤거든요. 왠지 삽이 있고 이걸로 원형 표시를 해놓은 것 같은, 또 여기에 나뭇잎이 쌓여져 있는데 밑에가 축축하게 돼 있더라고요. 사람 이불 덮은 모양새 같기도 하고 뭔가 으스스해. 저 의자 있는 것도 뭔가 으스스하고 여기 좀 뭔가 좀 그런데? 그네도 매에 있는데 모든 게 왜 공포영화스럽지? <laughs> 왜 그러지? 밑으로 내려가야 되겠어요, 오늘은. 뭔가 괜히 이상한 느낌 들 때는 있는 게 아니야. 밑으로 내려가서 1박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여기서 공포영화 찍으면. 오늘은 카이텀을 가져왔거든요. 그래서 사이즈가 커요. 안양할 때는 폴대를 2개만 넣어서 세웠잖아요. 이거는 폴대가 3개입니다. 빨간색 줄 있는 거를 이 빨간색에다가 넣어줍니다.
오늘은 패니어백에 이게 딱 들어가서 큰 디팩을 가지고 왔어요. 도착을 해가지고 전화를 드렸어요. 아, 네, 저 1박 하려고 하는데요. 오늘이요. 데이번 자리 있나요? 근데 평일이어가지고 많이 많이 남아있어서 피칭을 했습니다. 자전거를 놓기에는 결로 때문에 얘가 습기가 찰 것 같아서 앞에 있는 인어를 좀 뒤로 밀어가지고는 공간을 좀 마련을 해봤습니다. 위로 좀 올라와 있긴 하지만 키가 165인데 아까 누워보니까 얼추 맞더라고요. 이거는 제 경등산. 엄청 싸게 샀던 거. 겨울도 좀 지나가서 매트 R value 좀 낮은 애로 가져왔어요. 처음 샀던 에어 매트. 그래서 저녁에 오뎅 한 그릇 먹으려고 오뎅을 사왔어요. 그리고 이거는 치즈 어묵바래요. 이것도 같이 가져왔고, 그리고 그거를 여기다가 끓여 먹을 겁니다. 전부터 이 반합이 엄청 갖고 싶었거든요. 이번에 주문을 했습니다. 반합에다가 라면도 끓여 먹고 어묵탕도 해 먹고 계란 후라이도 해 먹고 할 거예요. 이 안에다가 몇 가지를 지금 더 챙겨가지고 왔습니다. 고기 구워 먹으려고 와사비도 가져왔고, 생와사비에다가 양념이 지금 더 들어가 있는 거여가지고 소금이나 이런 걸 안 찍어 먹어도 맛있게 먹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이거를 가지고 왔습니다. 이 안에는 달걀 가지고 왔고 소고기 구워 먹으려고 가지고 왔어요. 오뎅 한 그릇으로 시작해 볼게요. 여기에 치즈 어묵.
국물 닭발을 가져왔어요. 여기에다 올려가지고 같이 좀 딱 데워가지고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술은 이거 지평 막걸리로 가지고 왔습니다. 막걸리가 요새 좀 먹고 싶었거든요. 짠! 너무 맛있다. 완전 맛있겠다. 막걸리에다가 어묵탕, 그리고 매운 국물 닭발, 저녁 식사 겸 안주 한상 차림입니다. 너무 좋다. 이게 치즈 어묵이라 그랬거든요. 너무 맛있다. 너무 맛있네. 확실히 맛있어. 너무 좋아. 어우, 좋아. 술이 매점을 하실 거라고 생각하고 술을 많이 안 사왔거든요. 닭발은 매워야 돼. 갑자기 그거 먹고 싶다. 콩나물. <laughs> 콩나물 갑자기 먹고 싶어.
매콤하니 엄청 맛있어요. 날씨가 너무 뭔가 딱 좋아요. 춥지도 덥지도 않은 날씨. 지금 배에다가 핫팩을 3개 두둑히 넣어놨거든요. 추운 거를 하나도 모르겠어. 너무 맛있어. 아, 매우니까 막걸리 한 잔. 너무 좋아. 소리 지르다 목이 쉬었나 봐요. 그래도 여기는 캠핑장 아니고 다른 팀들이 몇 팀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내주셔야 된다거나 이런 생각은 크게 안 들어요. 이거 커튼 같지 않아요? 처음에는 좀 어색했는데 있다 보니까 아늑한 느낌이 드는 거 있죠?
이거를 발 사이에 이렇게 놓고 따뜻하다.
고기에다가 착 올려서 기대된다. 고기 먹을 때 소금이랑 와사비랑 뭐 이런 거 같이 챙겨오는데 이거는 이거 하나로 끝난다고 해가지고 엄청 기대 중이에요. 맛있겠다. 엄청 잘 구워졌어요. 완전 맛있어.
이제부터 왠지 이걸 들고 다니게 될 것 같아요.
양념이랑 같이 돼 있는 게 있는 줄은 몰랐어요. 이렇게 많이 해가지고 먹어야지. 저 와사비 엄청 좋아하거든요. 고기는 짠! 아, 맛있잖아. 이게 딱 제가 좋아하는 익음 정도예요. 이렇게 완전 거의 미디움 레어? 좋아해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 감사합니다.
잘 보고 있습니다.
아, 네. 감사합니다.
오, 엄청 크다. 습기가 맺혔어요. 이 위치만 딱 맺혔어요. 아까 뭐 음식하고 해서 그런가 봐요. Good night.
이슬이 엄청 맺혔어요. 햇빛이 쨍쨍하게 비쳐서 다 말리고 가야 될 것 같은데 더 세게 비춰줘.
아침에 라면 끓여 먹을 거예요. 반합에 라면 찰떡이다.
맛있다. 역시 반합의 라면인가 봐요. 진짜 맛있어. 캠핑 와서 아침에 그렇게 막 많이 뭘 먹는 스타일은 아닌데 아, 맛있어. 아침에 오늘은 라면을 끓여 먹었으니까 다과도 해야죠. 아침에 차 한 잔을 해볼까요? 요거. 맛있어. 맛있었어.
The birds fly south as the light leaves your Hold on to your dream. Oh, I know you wanna scream. Since the day you're born, you're just a flower on your own, waiting for the sun to blossom.
원래 이 모양은 아닌데 이렇게 쓰니까 되게 편하더라고요. 이대로 해가지고 접고 다음에도 이대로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. 만족?
It was a cloudy day, stuck in a traffic jam. Swam down a busy street, now it's feeling like a clam. Already on the edge, just time on the rise. The driver smiles at me and say,
오늘도 잘 놀다 갑니다. 안녕.
You're the wind in my sails.
빵 샀어요.
You're the pull of the sea.
분위기가 좋아요. 아니 여기 길들이 다 좁다 보니까 이거 전체샷을 찍으려면 전에는 자전거를 타고 이렇게 다시 돌아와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게 편한데 교통량이 꽤 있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. 찍고 걸어가고 찍고 걸어가고.
I get caught up in emotions. In my head, I got explosions.